안녕하세요, 수돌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계란초밥을 만들 수 있는 긴뜨기를 배워볼게요. 이 편물에서 제일 아래에 짧은 길이가 긴뜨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길 긴뜨기랑 두길 긴뜨기도 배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먼저 실을 잡아주시고 사슬을 5개만 만들어 볼게요. 매듭을 만들어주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매듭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V자, 바늘의 바로 아래 V자에 마커를 걸어줄게요. 이렇게 V자 사이를 찔러서 걸어주시면 되고요. 긴뜨기부터는 첫 코를 사슬로만 떠줘야 돼요. 긴뜨기의 사슬코는 사슬을 하나, 둘, 두 개 떠주시면은 긴뜨기를 떠준 거랑 똑같아요. 저희가 방금 마커를 걸어준 여기에 긴뜨기를 하나 떠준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마커가 걸린 그 옆에서부터 긴뜨기를 떠줄게요. 먼저 긴뜨기를 뜨는 방법은 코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한번 감아주시고 짧은뜨기 했던 거랑 똑같이 V자 사이로 코바늘을 넣어줘요. 넣고 다시 한번 왼손 검지에 걸린 실을 감아서 가져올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서 V자 사이로 나오기. 이렇게 해주시면 코바늘의 실이 3개가 걸리게 됩니다. 이 3개를 다시 한번 실을 가져와서 한 번에 통과해 줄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실을 갖고 와서 이 3개를 한 번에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긴뜨기가 하나 되었어요. 여기 맨 첫 코는 사슬로만 만들어줬죠. 얘랑 보시면은 길이가 똑같이 될 거예요. 그러면 남은 3코에도 긴뜨기를 떠볼게요. 다시 코바늘에 실을 먼저 감아주세요. 그리고 V자 사이로 들어가서 실을 한 번 더 감아서 V자 사이로 나와요. 그러면은 코바늘에 실이 3개가 걸리죠. 이 상태에서 실을 다시 가져와서 3개를 한 번에 통과해주기. 이렇게 하면은 긴뜨기가 되었어요. 남은 두 코도 긴뜨기 떠주기. 코바늘에 실을 먼저 감아주고 V자 사이를 찌른 다음에 실을 다시 한번 가져와서 V자 사이로 빠져나와요. 그러면 코바늘에 실이 3개가 걸려요. 여기서 다시 실을 가져와서 한 번에 통과시켜주기. 마지막 한 번 더 코바늘에 실을 먼저 감아주시고 V자 사이로 들어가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가져와서 V자 사이로 나오기. 이렇게 해주면 코바늘의 실이 3개. 이 상태에서 다시 실을 감고 한 번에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처음에 사슬을 5개 해주었는데 첫 코는 사슬 2개로 떠주고 이어서 4코를 긴뜨기로 떠주었어요. 긴뜨기부터 한길 긴뜨기, 두 개 긴뜨기, 얘네들은 첫 코를 사슬로만 떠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코까지 떠주었고 다음은 한길 긴뜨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